Time to go. I'm not up to that. My mana is gone. Good job, Exile. It's time. Good job, Exile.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데드아이 인트스태킹 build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게 되는데요. 아이템하고 jewel 그리고 간단한 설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명드리기 전에 앞서 현재 고난 컨텐츠 자체가 MF 쪽이랑 되게 연관이 깊고 currency를 많이 벌고 싶다는 목적을 가지고 계시다면 MF build 쪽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build는 저자본이라고 하긴 그렇고 중고자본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세팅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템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제 아이템에서 설명드릴 옵션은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건 이제 POB로 확인을 하시면 되니까요. 제가 두 가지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한 가지는 반지에서 전미를 보시면 아이슬링 옵션인데 처치 시 몇 퍼센트 확률로 격분 충전 획득이라는 옵션이 있거든요. 저희는 이제 맵모드를 대부분 묘시의 지도를 돌고 그게 아니라면 대부분 이제 몬스터만 처치하는 걸 목적으로 두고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묘시의 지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주변에 계속 mob이 있을 뿐더러 보스방에서는 잡몹들이 계속해서 재생성이 되죠. 그래서 저희는 상시로 이제 격분 충전을 획득함으로써 격분 유지를 할 수 있다는 점, 그런 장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반지 한 짝에서는 저 옵션을 챙기시는 걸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이어지는 옵션인데요. 장화를 보시면은 처치 시 확률로 맹공 획득이라는 옵션이 있죠.
근데 요거를 접두 부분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1tier나 뭐 에너지 보호막 퍼센테이지 1tier를 만들고 그렇게 해서 아이슬링을 도박을 하실 경우에 뭐 성공을 하신다면 다행이겠지만 설령 아이슬링이 성공하더라도 그 옵션 중에 맹공이 뜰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전미가 제작이 끝나시면은 전미와 변경 불가를 하시고 장막의 카오스 그 아이슬링 옵션 나오는 거 있죠? 장막의 카오스 재련을 하셔가지고 맹공 획득 옵션을 가지고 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제작을 해서 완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 두 가지를 챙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물약에 있어서 맹공을 챙기고 싶다고 하시면은 사실 요 휘안석 플라스크 대신에 맹공 옵션을 챙겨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제 생존을 조금 더 챙기고 싶은 마음에 그래서 지금 휘안석 플라스크를 사용 중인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템은 뭐 이런 식으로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무기를 먼저 설명드리면은 무기 제작법은 되게 간단한데요. 지능 16당 주문 피해랑 이 무기로 공격 시 지능 번개 피해 요걸 합치셔가지고 접두어가 비어 있을 때 이제 아이슬링을 접두로 보내는 건데요. 원소 관통이 뜨면 좋겠지만 그렇다고 원소 관통이 안 뜨더라도 뭐 주문 피해 이런 옵션이 유효 옵션이 뜬다면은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 옵션을 사용하시면서 다중제작 크래프팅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제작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얼로 넘어갈게요. 전체적인 노드와 jewel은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 중인데, 보시다시피 저는 레벨이 지금 99거든요. 그런데 저는 12구 jewel로 구매를 했는데, 구매를 해서 제가 제작을 한 거죠. 저는 잡 currency도 많았었기 때문에 시간만 좀 두고 투자를 한다면은 이런 옵션들은 뽑을 수 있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가장 이상적인 옵션은 사실 35%에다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1tier에다가 모든 능력치 1tier, 지능 1tier인데 이런 식으로 다 만드는 건 너무 어렵기도 하고 확률도 낮기 때문에 본인 그 세팅 과정에 있어서 필요한 옵션들을 챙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수적으로 챙겨야 될 거는 스킬의 효과 35%랑 지능인데, 보시다시피 전 12구 jewel을 사가지고 제작을 했지만 이 노드들을 찍을 수 있는 노드가 부족하거든요. 그렇다고 현재 찍혀있는 이 노드들을 땡겨와서 찍기에는 그것 또한 안 맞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만약에 구매를 하실 때 꼭 12구 jewel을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 패시브 스킬이 9개 이상만 구매하셔가지고 좋은 옵션이 싸게 올라왔거나 아니면 그걸로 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빼앗긴 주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 맵 모드에 관련해서도 다 돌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제 처치 시 에너지 회복, 마나 회복 이런 옵션을 챙기면은 흡수불가 맵 모드가 있어도 돌긴 도는데, 이제 고난 가루가 몇천 개 이상, 3천, 4천, 4, 5천 개 이상이 잡힐 경우에 몬스터를 때려야 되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 흡수불가가 있는 맵 상태면은 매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8모드 기준으로 맵 도실 때는 흡수불가 있는 맵은 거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빼앗긴 것 주얼은 저는 현재 이렇게 사용 중인데, 만약에 이런 옵션들을 챙기기 어렵거나 힘들다고 하시면은 일반적으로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랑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붙은 주얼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참고하셔가지고 세팅하시거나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적 같은 경우는 다 지능이 올라가는 쪽을 챙겨줬고요. 이런 식으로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맵 모드를 보시면은 물리피해 반사 맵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물리피해 반사 또한 일반적인 가루가 적은 맵들은 그냥 흡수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데, 이제 가루가 좀 올라가거나 물리피해 반사 퍼센테이지가 만땅일 경우에는 돌기가 힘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부적 하나를 반사된 물리피해 받지 않음을 하나 이렇게 두시고, 따로 나중에 맵이 많으시면은 물리피해 반사를 모으셔가지고 이렇게 하나를 스왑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설명드릴 게, 판테온은 현재 루나리스 영혼 이렇게 찍어놨고요. 그리고 구루스컬 영혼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장갑에 있는 소환수들 있잖아요. 지금 계속 이 망령이랑 얘네들이 막 지나가면서 죽고 있죠. 저는 현재 이제 가속 오라를 이 소환수 버프 몹으로 설정을 해뒀고, 계속해서 가속 버프를 유지된 상태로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알 가속이 차게 되면은 바알 가속을 눌러주고, 일반적으로는 가속 버프를 상시 유지된 상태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소환수는 불완전한 어둠의 꼭두각시 얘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기 밑에 이렇게 있는데 A를 누르시면 보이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망령을 누르시면은 두 마리를 사용하셔야 되고 한 마리로는 안 되고요. 두 마리를 사용하시면서 그 쿨다운이 안 겹치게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 마리씩 죽는 걸로. 왜냐면 이 옵션 자체가 계속 피가 나는 옵션이기 때문에 소환수들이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처음에는 수호자 기동을 통해 가지고 여러가지 옵션들을 가지고 오려고도 했었는데 아무래도 맵 모드가 워낙에 다른 리그들에 비해서 어렵기 때문에 어떤 세팅을 해도 수호자 기동은 죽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수호자 기동을 혹시라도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 세팅은 제가 미리 경험해봤으니까 하지 마시길 당부드리고 이 버프를 사용하셔가지고 망령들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 하시면서 모르시거나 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